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홍트콤 이후로 한 번도 못 보지 않았나요?
아, 예. 솔직히 뭐 별 볼 일이 없죠.
저보고 별 볼 일 없다고 하신 거예요?
아니 아니.
기분 좀 나쁘네요.
사과하겠습니다.
예. 어제 많이 우셨나봐요. 눈이 땡땡 부으셨네요.
아, 나 지금 화장도 못했는데 진짜 큰일 났네.
어우, 누나. <laughs> 아무튼 반갑습니다.
아, 예.
정말로 진짜 홍트콤을 찍을 때 외에는 진짜 얼굴 한 번 안 쳐다보는데 이게 과연 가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안 가는 게 아니라 형이 안 오는 거잖아요.
당신이 놀러 올 수도 있죠, 내 스튜디오에.
여기 얼마나 먼지 알아요?
자전거 타고 이십 분이면 오잖아요.
자전거 타고 집에서 한 시간 넘게 걸려요.
내기하실래요?
하실래요? 십만 빵? 콜?
십만 원 빡 진짜 진짜 와, 여러분들 내일 갑니다.
십만, 십만 진짜? 바로 영상?
여러분들 내일 갑니다. 진짜 내일 타이머 잽니다. 너 진짜 죽었다 너는 진짜.
한 시간은 조금 그러고 아, 한 오십, 오십 분 정도 걸려요.
아 뭐야, 한 시간 하자면 십만. 아 오십 분?
오십 분 정도?
오십 분? 오케이, 오십 분? 마지막 못 바꿔요 이제.
사십칠 분. 콜? 콜.
콜. 사십칠 분 안에 무조건 간단 마인드예요. 콘텐츠 하나 짜-, 나왔네요. 고맙습니다. 음. 아니 보통 요즘 젊은 세대 친구들은 뭐하고 노나요?
글쎄 뭐 어떻게 놀까요?
컴퓨터.
아니 컴퓨터 말고 뭐 노는 여가 활동이 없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네요.
아니 잘 모르겠네요가 아니고 말씀을 해주셔야죠. 여기서 학교 다니는 사람 당신 말고 누가 있겠습니까? 축구는 하세요 친구들끼리?
아니요?
축구를 안 한다고 친구들끼리? 완마.
자기도 축구 안 하잖아.
나 학교 다닐 때 했지 그래도. 요새는 그러면 체육 시간에 선생님들이 공차라고 안 해요?
가끔 하죠. 근데 요즘에 미세먼지가 안 좋아가지고 자주 못 나가고
네. 네. 그럼 체육 시간에 뭐 해요?
반에서 놀든가 영화 보든가.
난 그게 궁금해. 미세먼지 때문에 체육 수업 어떻게 하는지.
지금 들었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리플레이. 어? 아. 나는 학교 다닐 때 체육 시간 껴있으면 그냥 오늘 하루 논단 마인드였어요.
네?
네?
어떻게 학생이 그러십니까? 정말 하임이가 볼까봐 무섭네요.
뭐라고요? 저는 하임이가 그냥 마음껏 뛰어놀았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공부할 땐 공부해야죠.
하셨나요?
나 할 땐 했지. 그 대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저는 하임이가 아빠 나 공부하기 싫어 그러면 하임아 그러면 너는 한 가지 기술을 배워.
아빠, 나 공부하기 싫어. 나 자퇴하고 게임할래. 이러면.
두들겨 맞아야죠.
재능이 보이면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재능이 다가 아닙니다. 그 게임의 노력과 운. 제가 왜 프로게이머를 반대하는지 아십니까? 그 직업의 미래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아,
그 게임에 그 게임이 망하면 나도 같이 망하는 거예요. 얼마나 슬픕니까? 나는 잘하는데, 내가 잘하는데 게임이 망해버렸네? 어, 얼마나 억울해요.
아빠, 나 스타 할래 이러면. 나 스타 역템할래 이러면.
아, 왜 갑자기 또 스타일킴이 나옵니까? 아무튼 게임은 안 돼.
아빠, 나도 방송할래 이러면.
방송도 안 돼. 이런 걸 보고 내로남불이라 그러나요? 아. 어, 그냥 아빠와 같은 길을 걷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게 모든 부모. <laughs> 아,
이 길을 걸어온 걸 후회하신가요?
아 저는 만족하죠.
근데 왜 못하게 해?
고생길이 훤한지 아니까. 이 욕설, 세상과 죄송합니다. 아, 요즘 그리고 우리가 저희가 방송도 잘 되고 유튜브도 잘 되고 아프리카도 잘 돼서 조금 사치 아닌 사치를 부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가 세 대 있는데 그 중에 정리할 건 정리하고 음 다시는 명품을 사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자기 거 팔 거야? 오!
왜냐하면 지금 저희 주가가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흥청망청 쓰고만 있을 수는 없다 생각했기에 앞으로 우리 가족은 명품을 사지 않겠습니다!
그럼 자기 시계 팔까?
하지만 그건 또 중고가 떨어지니까. <laughs>
그 우리 어려울 때 팔자.
그래, 나 언제든지 준비돼 있는 남자야.
만약에 명품을 사시면 어떻게 하실 거죠?
안 사요. 아니 살 일이 없어요 이제.
아니 사게 되면요.
아니 뭐 어떡할까요 그러면? 그럼 당신도 키보드 사지 마세요 앞으로.
그건 왜, 왜 그러죠?
아니 키보드가 멀쩡한데 다섯 여섯 개씩 있으니까.
그런데 왜 우리 가족인 거죠?
응? 태규님도 사지 마세요 앞으로. 아시겠어요? 저는 앞으로 진짜 안 삽니다. 내가 과연 이렇게 사는 게 올바른 걸까? 명품이 없으면 죽, 죽어서 못, 못 죽어서 못 사나? 반성하게 됐습니다 제 자신을.
나랑 또 통했네.
왜?
나도 똑같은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도 많이 변했어.
근데 자기가 제일 많이 변했어.
어? 왜죠?
시계 처리 때.
아! 방송 중에 누구야? 참 내 사랑?
어?
아닌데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어!
왜 싫어?
야, 이 새끼야!
아니야. <laughs> 저기 안 적혀 있었어.
걸렸어, 걸렸어.
하트 봤어. 누구야?
걸렸어!
와, 나 형한테 비밀. 와, 와, 나. 아, 이 자식 봐라. 아, 진짜. 와. 아, 진짜 바짝 떠야 되겠다.
아니, 아니, 아니야. 자기 진정해, 진정해.
야, 일로 와. 아, 해명하세요, 진짜 빨리.
이 입가에 미소가 있는 거 보니까 새로운 러브가 찾아온 것 같은데.
아, 그러면 yes or no로 대답해. 그때 그 친구야, 아니야?
Yes요.
아!
근데 왜 말 안 했어?
자, 어떻게 다시 붙게 됐죠?
와.
궁금해, 궁금해.
아니, 뭐 공부해야겠다며.
네.
근데?
아 근데 사귈 때랑 안 사귈 때랑 사, 차이가 없어서 다시.
언제? 언제부터? 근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지? 그래도 형, 나 연애 상담할 거 있어. 형이 그래도 학교 다닐 때 인기도 많고 여자도 많이 만나봤으니까 내 고민 상담 좀 들어줘. 이러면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
자기랑 태규랑 얘기하는 시간보다 내가 태규랑 얘기하는 시간이 더 많아.
참, 얘기를 안 해? 참, 내가 형인데?
그럼 자기는 뭐 나랑 결혼한다는 거 얘기했냐?
연애할 때 데리고 왔잖아. 태규한테 소개시켜줬잖아! 아무튼 태규야 축하한다. 아니 여자친구가 나 알 거 아니야. 내 방송 자주 볼 거 아니야.
그렇죠.
내 방송! 내가 너 그렇게 키웠어?
그럼 정말 유치한 얘기지만 그렇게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면 다시 일 일부터야 아니면 다시 이어가는 거야?
우리는 사랑한지 어플 깔아가지고 맨날 매일 확인할 수밖에 없었는데.
어, 오늘 며칠이죠?
천삼백이십일.
내기하자.
어?
나도 솔, 나도 모르거든?
어.
내기하자.
가장 근접한 사람.
응, 가장 근접한 사람.
뭐 걸고 할까?
내일 박스 다 버려줘.
알았어.
자기는.
나? 택이 없을 때 얘기해줄게.
아, 아 오케이. 자기 천오백이십일?
천삼백이십일.
천삼백이십일?
어.
천오백삼십오 일.
<laughs>
다른 핸드폰 없나?
응.
자, 내가 봐볼게.
어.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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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어?
나이스! 천삼백삼십팔 일. 나이스. 천삼백삼십팔 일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천삼백삼십팔 일이에요. 나이스. 나 진짜 오차범위 진짜 없었다. 라임이 Welcome to the line. Yeah, baby. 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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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가자 그러면.
가져와?
일로 와. 어?
아, 잘못했어.
어?
응, 응, 응,
아유, 이, 이 사람이 진짜. 아유, 태규가 모르네. 옆에서 빨리 갔다 와.
가져와?
어, 빨리 가고.
가자.